자, 논술 받아줘. 너 아버지가 직업이 어? 농사꾼, 땅꾼, 쓰레기 막 개떡 다 치워. 그런 일꾼만 해도 직업이 다 같고요. 근데 너 실제로 학교 다니면서 네 아버지는 대순진리, 네 어머니는 기독교 크리스찬, 네 할아버지는 땡중. 너 뭐로 태어났냐? 뭐로 태어나? 어? 너도 네가 먹고 싶으면 술, 담배 지저거지? 똑같아. 응? 이웃간에 가서 간음하지 말라고 알려줬으면 정신 차리고 보고 하면서 살지 마. 응? 그리고 내 나라 술문화 거기서부터 귀, 귀 기울여서 경찰 아저씨라도 채점해봐. 응? 쓸 대로 다 쓰여먹고 즐길 대로 다 즐기고 우리 집 근처도 안 와. 응? 열에서 계속 열두 달 갖고 놀아봐. 씹어대봐 말로. 대 가네지만. 뭔 말 뜻인가 알아? 죄도 없는 사람을 계속 즐기면서 쳐 드셔봐. 번져. 나 그렇게도 일어났어. 지금 현재 구 년차. 알았어? 구 년차 일어났어?